지난해 강릉시의 세입이 처음으로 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올림픽 개최로 투자 가치가 높아지면서 부동산 등 각종 건설 경기가 활기를 띠어 지방세 수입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십 층 고층 아파트가 늘어선 강릉의 한 신규 택지. 이곳을 포함해 지난해 강릉 지역에서만 신규 아파트 세 곳이 분양됐습니다. 건설사와 이천 세대에서 걷힌 세금은 취등록세와 재산세 등 사십사억 원에 이릅니다.
분양권도 뭐 천에 삼천에 사천 정도 막 이렇게 거래가 되다가 아파트가 칠, 팔천 정도 올랐어요.
올림픽 건설 경기 붐에 힘입어 강릉시가 거둬들인 세입이 사상 처음으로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. 목표치를 십 퍼센트 이상 초과 달성했습니다. 올림픽으로 투자 가치가 높아지면서 부동산 거래는 약 삼십 퍼센트, 법인 사업장도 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. 지방세 수입은 일 년 새 구백이십억 원에서 천이백삼십구억 원으로 늘어 일반 세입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했고, 자체 수입인 세외 수입도 육십 퍼센트인 백이십팔억 원이 늘었습니다. 강릉시는 또 세입 규모가 커진 만큼 체납액 등 징수 활동도 강화할 계획입니다.
관허사업 제한을 실시를 하고 포상되는 포상자들에 대해서 체납 여부를 확인해서.
하지만 올림픽 이후 세수가 줄 때를 대비해서 탄력적 예산 운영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또 투기성 부동산에 대한 면밀한 개발 허가 검증을 벌여 체납 자체를 미연에 방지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